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우리 4번 도형을 이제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우리가 이 도면을 딱 받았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작업이 분석을 해야죠. 분석을 해야 되는데, 먼저 여기 보니까 자, A라고 되어 있고 여기 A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자, 여기 화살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 표시가 안 돼 있네. 섹션 A 다시 A 뭐 이렇게 표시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빠졌네. 자, 어쨌든 자, 이 부분을 절단을 해서 본다라는 그런 의미죠. 절단해서 보고 있어요. 그럼 얘는 물론 그 정면도는 얘 하나고, 그럼 여기 밑에 있는 거는 그 절단면, 단면도예요. 자, 근데 그냥 우리가 얘를 정면도로 놔도 상관은 없겠죠. 자, 그러면 얘는 우리 어떻게 그려주면 좋을까요? 이거 다 그린 사람 있어요? 다 그렸어요? 자, 그럼 이제 제가 이걸 그릴 텐데 얘를 어떻게 그리는지, 지금 제가 그리는 방법하고 여러분들이 그렸던 방법하고 같은지 한번 보죠. 자, 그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배운 방법으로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우리가 배운 방법 중에 할 수 있는 방법, 자, 그 방법을 사용을 해볼게요. 먼저 지금 여기 보이는, 자, 그냥 편의상 위에 있는 도면을 평면도라고 할게요. 자, 평면도에서 그려지는 부분을 다 여기 지금 그려져 있는 요소를 다 그려볼게요. 자, 먼저 새 파일에서 자, 같이 한번 그려보죠. 자, 새 파일 한번 열어보세요. 자, 됐나요? 시작해볼까요? 자, 그러면 먼저 타스크 환경의 스케치, 타스크 환경의 스케치에서 자, 그냥 확인 눌러서 XY 평면으로 들어갈게요. 자, 지금 도면에서 지금 여기 이 40파이짜리 40R과 40파이짜리 이 원이 그 원의 중심을 저는 X축과 Y축의 기준점을 잡을 거예요. 자, 이 부분을 잡아볼게요. 자, 먼저 원 아이콘을 클릭하고요.
자, 원 아이콘을 클릭하고 기준점, 자, 기준점을 클릭해서 자, 직경 40파이, 자, 그리고 직경 80파이, 대략적인 크기. 자, 그리고 X축에 가까이 되면 이 연장선이 이렇게 참조선이 나타나죠. 이 참조선 나타날 때 여기에 클릭해서 자, 원은 하나는 20파이, 또 하나는 같은 중심점을 잡고 또 하나는 자, 60파이. 자, 이렇게 두 개를 그려볼게요. 자, 그리고 이따가 그려도 되는데 그냥 지금 한꺼번에 그려보죠. 자, 지금 한꺼번에 그리고 필요한 것들은 이제 나중에 저 치수로 주고, 자, 선을 하나 그리는데, 자, 경사선을 하나, 자, 밑에도 경사선을 하나. 자, 지금 구속 조건을 여기 그 접하는 구속 조건을 줘도 되는데 어차피 또 줄 거니까 자, 그냥 대략적으로 줬고요. 자, 이제 사각형. 자, 선 두 개 그려놓고 사각형은 자, 지금 좀 전에 그렸던 객체들을 다 감쌀 수 있도록 사각형을 하나 그렸어요. 자, 그러면 원 두 개, 자, 이 XY 제로점에서 기준점을 중심점으로 하는 원 두 개. 자, 그리고 자, X축 선상에 있는 그 중심점을 잡는 중심점을 하는 원 두 개. 자, 그리고 사선 두 개, 사각형 하나. 자, 이렇게 한번 빨리 그려보세요. 자, 이건 제가 정확한 치수를 안 주고 그냥 대략적으로 그렸어요. 위치도 자, 여기 꼭 여기 맞출 필요도 없고. 자, 이제 이렇게 그려졌으면 치수를 줄게요. 먼저 처음에 그렸던 이 큰 원, 아니 작은 원, 이 안쪽에 있는 작은 원 치수를, 자, 치수는 40파이. 자, 그리고 바깥에 있는 큰 원은 80파이. 자, 그리고 두 번째 그렸던 이 작은 원은 20파이.
자, 그리고 바깥에 있는 그 원은 60파이. 자, 그리고 이 원의 중심 있죠? 지금 보이는 이 원의 중심은 여기 X축과 일치를 시켜야 되는데 구속 조건을 주던가 뭐죠 이거 geometry 구속 조건을 주든가 아니면 여기 치수 0이라는 치수가 있어요. 제가 아까 여기서 쭉 끌었기 때문에 여기가 0이 나와요. 아니면 여기가 치수가, 그러니까 이 그 X축과 이 원의 중심의 거리가 높낮이가 있는 사람들은 여기를 클릭해서 0으로 맞춰주고 엔터를 치면 정확히 구속이 되죠. 자, 그리고 이 원의 중심의 거리값은 얼마죠? 여기가 얼마예요? 60이죠. 60. 60. 자, 그리고 geometry 구속 조건을 클릭해서, 자, geometry 구속 조건을 클릭해서, 자, 접함이라는 구속 조건을 먼저 선택을 할게요. 접함이라는 구속 조건 선택하고 구속할 객체 먼저 원을 선택을 해주고요. 원 선택해주고 선 선택해주고, 아니, 자, 같이 선택하는 게 아니죠. 원 선택하고 휠 버튼 한번 눌러서 다음 스텝으로 넘겨야죠. 자, 그리고 선 선택해주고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이번에는 60파이짜리 오른쪽에 있는, 자, 오른쪽에 있는 원을 선택해주고 휠 버튼 눌러서 다음 스텝 넘기고요. 자, 그리고 선 선택해주고, 자, 아래에 있는 선도 마찬가지죠. 원 선택하고 휠 버튼 선 선택해주고, 자, 원 선택해주고 휠 버튼 선 선택해주고, 자, 그러면 이렇게 선들이 접함이라는 구속 조건을 가지게 되죠. 자, 이제 안쪽 부분은 다 정리가 됐어요. 안쪽 부분은 정리가 된 게 아니라 이 구속 조건이라든지 치수라든지 이런 게 정리는 됐고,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야죠. 자, 빠른 trimming으로 필요 없는 부분 클릭 클릭해서 다 잘라낼게요. 자, 겉에 있는 부분 잘라냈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부분은 쭉 드래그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 필요 없는 부분, 아이고, 저기 안쪽에 있는 사각형, 아니, 원도 잘렸네요. 자, 필요 없는 부분 잘라졌죠? 자, 그리고 이제 남은 부분은 사각형. 사각형의 전체 치수는 자, 150에 120인데 X축에서, 자, X축에서 위까지의 거리는 60 해야지 정확히 위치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Y축에서부터 끝부분의 거리는, 자, 여기를 얼마 주면 될까요? 50이네요. 50. 자, 스케치가 크게 어렵진 않죠? 크게 어렵진 않죠? 자, 스케치 완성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선 스케치 종료. 자, 이제 여기서 돌출이라는 명령을 사용해 볼게요. 돌출 클릭하고요. 자, 돌출을 선택을 했으니까 재설정으로 초기화를 시켜야죠. 자, 그리고 여기선 곡선 추정을 하면 안 돼요. 원도, 여기 있는 원도 있고, 자, 이런 형상도 있고 사각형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형상이 있으니까 얘는 곡선 추정은 하면 안 되고요. 여기서는 연결된 곡선, 단일 곡선도 말고 연결된 곡선. 자, 이 바깥쪽에 있는 이 원을 선택해서 얘는 크게 뭐 적당히 값을, 정확한 값을 줄 필요는 없고요. 한 100 정도? 끝에 거리값만, 다른 거 필요 없고요. 끝에 거리값만. 자, 이렇게 확인 눌러줄게요. 확인. 여기서 사각형이라든지 아니면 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 이따 갈 거예요. 이것만 지금 필요해요. 자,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스케치, task 환경의 스케치로 들어가는데, 자, 여기에서 XZ 평면으로 들어가 볼게요. XZ 평면. 자, 그렇다고 여기 있는 면 있죠? 이 면을 선택하면 안 돼요. 이 면 선택하면 안 돼요. XZ 평면 선택해야 돼요. XZ 평면 선택해서 확인 눌러주고요. 자, 이번에는 XZ 평면으로 들어왔으면 이제 원호를 선택해서, 자, 클릭, 자, 높낮이가 틀리게 위쪽과 아래쪽, 아니, 저 왼쪽과 오른쪽 높낮이 틀리게 원호를 그려주는 거예요. 원호를.
자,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원호를 그리는데, 자, 왼쪽과 오른쪽의 높이를 차이를 두고요. 그리고 반지름 값은 여기 250이라고 돼 있죠. 250R이죠. 자, 250에 비슷하게 클릭. 자, 이번에는 선 아이콘을 선택을 해서, 자, 원호의 끝부분 선택해서, 자, 여기 곡선상의 점, 곡선상의 점, 자, 그리고 다시 끝부분 선택해서, 자, 여기 이 끝부분에 맞게, 이 끝부분에 맞게, 자, 여기 이렇게 갖다 대면은 점선이 나오죠? 점선이 나올 때 기다렸다가 클릭해도 되고, 귀찮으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연결해도 돼요. 어차피 나중에 구속 조건 주면 되니까. 어쨌든 닫힌 형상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자, 저처럼 이 선이 이렇게 경사가 졌다면, 수직이 아니라면 선 선택해서 나와 있는 수직 구속 조건 주면 되겠죠? 구속 조건 주고요. 자, 이제 치수를 줘볼게요. 치수. 자, 이 반지름 치수는 얼마? 250이 되겠죠. 반지름 치수. 자, 그리고 여기는 높이 값은 왼쪽에 높이 값을 먼저 주는데, 왼쪽에 높이 값은 21. 자, 그리고 오른쪽에 높이 값은 22. 자, 여기 도면에는 31, 21로 돼 있죠. 아니, 31, 32로 돼 있죠. 자, 그런데 저는 지금 여기 스케치 그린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에요. 10mm만큼 빠져요. 10mm만큼 빠진 부분이라 제가 21mm, 22mm 사용한 거예요. 자, 근데 여기 꼭 21mm, 22mm 할 필요 없어요. 31mm 해도 돼요. 대신에 여기 그 올라오는 높이라든지 이런 것들 조절하면 되니까. 근데 저는 어쨌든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자, 아니 우리 그 편하게 이렇게 하죠. 여기 31mm 하고 여기 32mm 하고 32mm 하고, 자, 이렇게 작업을 할게요. 우리 도면에 있는 것처럼. 자, 그리고 이쪽의 치수는, 자, X축에, 아니, Y축에서부터의 끝에 거리 값은 40mm.
자, 40mm. 그리고 전체 치수는 130mm가 되겠죠. 130mm. 자, 제가 지금 이 그린 스케치가 어느 부분이냐면, 자, 이 부분이 돼요. 이 부분. 자, 제가 이 부분을 지금 그린 거예요. 이렇게. 이 부분을. 평면도, 아니, 저희 정면도에서, XZ 평면에서, XZ 평면에서 이렇게 이 부분을 지금 그린 거예요. 스케치를 한 거예요. 자, 이제 감이 좀 오나요? 제가 왜 이렇게 그렸는지? 자, 됐으면 이제 스케치 종료. 자, 이제 돌출을 시켜요. 돌출 다시 한번 여기 재설정 눌러주고요. 자, 지금 여기 왼쪽에 보면 선이 보이죠? 내가 지금 그렸던 XZ 평면에서 그렸던, 안 보이면 자, 휠 버튼이 아니라 MB3 버튼 꼭 눌러서 자, 우리 정적 wireframe으로 놓고 여기를 선택해주면 되겠죠. 자, 얘는 값을 우리 얼마 주면 좋을까요? 값을 여기 돌출 값을 얼마 주면 좋을까요? 120, 120 하면 이쪽으로만 가는데, 자, 그렇죠. 대칭 값으로 120을 주건 130을 주건 얘 한 얼마야? 40mm만큼보다만 크면 돼요. 40mm만큼만. 40mm보다만 크면 돼요. 자, 저는 여러분들 그 이해를 돕게 하기 위해서 자, 렌더링 상태로 놓을게요. 자, 제가 이렇게 한 이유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운 걸로 여기를 만들 수가 있다라고 했죠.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그렇죠. bool에서 교차가 있다라고 했어요. 교차. 지금 정면도에서 봤을 때, 아니 정면도에 봤을 때는 이런 형상이고 평면에서 봤을 때는 이런 형상인데 그런 것들을 교차를 시키는 거예요. 교차된 부분만 남겨라. 자, 교차. Body 선택됐죠? 자, 그리고 확인 눌러볼게요. 확인. 그러면 자, 정면에서 봤을 때 이런 형상이고 평면에서 봤을 때 이런 형상이고 이렇게 라운드 가진 형상이 나왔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여기 XZ 평면에서 이런 형상을 그렸죠? 형상을 그렸어요. 자, 그래서 스케치를 종료하고요. 그리고 돌출을 시키는데 여기는 대칭값으로 길게, 자, 이거보다 크기만 하면 돼요. 좀 전에 그렸던 이 평면도에서 그렸던 이 객체보다 더 크기만 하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bool에서 교차를 해주면 확인 눌러주면, 자, 그러면 자, XZ 평면, 자, 그리고 XY 평면에서 그린 부분이 교차가 돼서 정면도하고 평면도하고 제대로 된 객체가 나올 수가 있죠. 자, 이제 나머지 부분은 어려울 부분 없죠? 자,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객체 선택. 자, 여기 먼저 사각형 곡선 추정이 아니라 연결된 곡선으로, 자, 값은 10mm, 그리고 객체 선택을 해주고, 자, 여기서는 bool에서 교차가 아니라 결합으로 시켜주면 되겠죠. 이 객체와 결합을 해라. 적용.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작은 원부터 두 개의 원이 있는데 작은 원부터 선택을 해서, 자, 얘는 총 높이가 얼마예요? 50mm만큼 올라오면 되죠. 50mm만큼 그것도 또 bool에서는 결합으로 적용. 자, bool에서 자, 결합을 해야 여기 렌더링이나 아니 블렌딩 처리가 돼요. 결합이 안 되면 블렌딩 처리가 안 돼요. 오목하게 되거나 이렇게 반대 형상으로 나와요. 자, 주의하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40파이짜리 이 원을 선택을 해서 얘는 우리가 그 끝에 값은 더 높아도 돼요. 시작값이 중요하죠. 시작값을 얼마를 줘야 되죠? 그렇죠. 20을 줘야죠. 20을 주고 결합 bool에서는 빼기. 확인 눌러주면 자, 이런 형상이 나오죠. 자, 그리고 여기 모서리 부분들 다 R3 blend 처리해주면 돼요. 모서리 블렌드. 자, 3mm 3 엔터. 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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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 안쪽과 안쪽. 자, 이렇게 3mm만큼 블렌드 처리를 해주면 완성이 되죠.
자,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지금 그린 방법하고 똑같이 그렸나요? 똑같이 그렸어요? 자, 그러면 다른 거는 다 똑같은데, 자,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그리는 방법이 있다라는 것을 한번 보여주려고 해요. 자, 이제 돌출을 시키는데 아까하고 똑같이 이 부분 이렇게 돌출을 시켜요. 제로에서. 자, 돌출을 시켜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부분 참고를 하세요. 아까 우리 여기 이렇게 닫힌 형상으로 그렸는데 XZ 평면에서 닫힌 형상으로 그렸죠? 닫힌 형상으로 그리는 게 아니라, 자, 굳이 닫힌 형, 아니, 지금 여기 그린 걸 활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닫힌 형상으로 그렸어도, 자, 저는 여기를 돌출 명령을 사용을 하는데 연결된 곡선이 아니라 단일 곡선으로 선 하나만. 자, 닫힌 형상이 아닐 경우에는 면이 만들어진다라고 했어요. 그죠? 자, 면도 우리 대칭값으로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는 부울 연산이 안 돼요. 얘가 solid가 아니기 때문에, solid가 아니고 sheet body이기 때문에, 자, 부울 연산이 안 돼요. 자, 그냥 저는 이렇게 확인을 눌러요. 자, 그러면 지금 이 sheet body하고 이 solid body 두 가지 이렇게 성분이 다른 객체가 두 개가 있죠. 자, 이 sheet body를 칼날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칼날. 이 solid body를 자르는 칼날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용할, 여기 보면, 자, 우리 부울 연산 옆에, 부울 옆에 이 아이콘 한번 찾아보세요. 뭐라고 나와요? Body trimming이라고 나오죠. 자, 우리가 solid 형상을 많이 쓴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body trimming 기능 때문에 그래요. 자, 이렇게 칼날이라고 되어 있는 칼날 용도로 쓰는 surface를 만들어 가지고 surface도 이 곡선 하나만 있으면 되죠. 곡선이었죠. 아까 우리 아크, 제가 우리 그 호로 그린 이 곡선 하나만 선택했더니 이 sheet body가 생겼어요. 자, 이 sheet body로 이 곡선 trimming, 자, 잘 보세요. Body trimming 선택을 해서 객체를 먼저 solid 객체를 선택을 해주고 다음 스텝, 자, 다음 스텝 면 선택을 해주니까 위쪽이 그냥 잘라져요. 아니면 아래쪽을 자를 수도 있어요. 자, 우리가 필요한 거는 위쪽이죠. 그러니까 아래쪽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위쪽을 자르고, 자, 이렇게 확인 눌러주면 잘려요. 잘려요. 그래서 나머지 방법은 동일하게. 그럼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했던 교차라는 방법도 물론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자, 이 방법을 더 많이 써요. sheet body를 사용해서 필요한 부분을 잘라내고 solid body를 이용해 solid body를 그 sheet body를 이용해서 잘라내고 사용하는, 자, 이런 방법들을 많이 써요.